SBS 대하사극 여인 넷 천하. 야사에 전하길 중종 15년 왕의 사랑을 받기 위한 중전과 내명부의 치열한 싸움으로 중궁전에는 하루도 피바람이 잘 날이 없었다고 하니 이를 우리는 연말사화라 부른다.
마마! 경빈 마마! 마마!
왜 이리 호들갑이더냐?
드디어 찾았사옵니다.
그래, 분명히 찾았느냐?
예, 마마. 여기 있사옵니다.
그래, 이것이야. 이것만 있으면, 이것만 있으면 전하의 총애를 받는 것은 시간 문제로고. 수고했다, 금아.
송구스럽사옵니다, 마마.
4966이다.
예, 마마.
언제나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이 아쉬워도 손을 꼭 잡았나. 눈앞에 봐. 그건 그렇고 금아, 중궁전에 회임 소문이 있던데 그거에 대해서 아는 바가 있더냐?
저는 금시초문이옵니다.
매야? 금시초문?
마마, 난정이옵니다.
어서 들라. 이리 가까이 와 앉으라.
마마, 그간 안녕하셨사옵니까?
어, 그래. 아니 그런데 난정아, 네 얼굴이 왜 이리도 상했더냐?
어머나, 중전마마가 아니시옵니까? 지금까지 전 대비마마인 줄 알았사옵니다. 어쩌다 그 지경에.
네 또 무슨 꿍꿍이 속이 있어서 왔구나. 네 속내를 털어놔 봐라.
그게 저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유님 김안로가 치부책을 빌미로 연기대상을 노리고 있다옵니다.
왜야? 정녕 그자가 찍혀나가고 싶은 모양이로구나.
마마, 그래서 인연이 비책을 준비했사옵니다. 이 바지도 이렇게 더러운 것이 여기 있사옵니다.
상즉 필꽝, 꽝즉 필상이라. 말 그대로 상을 받으려고 하면 국물도 없을 것이고 포기하면 받을 것이라는 이야기다.
난정아, 역시 너밖에 없구나.
감사합니다, 마마.
아니, 경빈, 어인 일이신가?
마마, 회임을 하셨다는 소문이 사실이옵니까?
경빈 마마, 일개 명부의 신분으로 중전 마마를 의심하시는 것이옵니까?
난정아, 지금 중전마마께서는 거의 대비마마 분위기신데 회임이 가능하다고 보느냐?
내 말이 그 말이다.
매야? 네 무슨 그런 방정맞은 소리가 있더냐? 회임이라니?
그러니까 저 금이가 중전께서 회임을 하셨다고 하여 어서 고하여라.
그게 저
어서 사실대로 고하지 못할까?
마마, 죽을 죄를 졌사옵니다. 전하 깨워서 이 몸을 어여삐 여기시어 하룻밤 모셨사옵니다.
매야? 밤을 지새워?
아휴, 내 그럴 줄 알았다니까. 아무튼 이쁜 것들은 야!
죽을 죄.
예, 정말 예!
네 무슨 죄가 있겠느냐? 이쁜 것이 죄지.
이쁘면 된다. 그래, 내 이 혼탁한 왕실에 내 미모로 성공을 할 것이야.